네, 안녕하세요. 범범티비입니다. 오늘은 꽃보다 빙수 두 번째 팥, 팥맛, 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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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맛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팥은 어떻게 안에 생겼을지 한번 궁금한데요. 그럼 바로 열겠습니다. 개봉박두. 네, 여기 숟가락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숟가락 저번에 한번 뺐었는데 이제 뺀 게 쉽습니다. 안에가 진짜 먹음직스럽게 들어있는데 이건 초코인가, 초코? 망고 맛인데 이상하게 플레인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초코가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또 한번 개봉박두. 네, 그림과 다르게 그림은 초코 색깔이었는데 좀 딸기 색깔 같네요. 네, 전 제 생각은 팥 맛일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평가. 어, 잠깐만. 그리고 가운데가 초코여야 되는데, 가운데 초코가 검은색이어야 되는데 깨 같은 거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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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없겠냐, 맛있겠다. 잠깐만요. 으아. 음. 팥 아이스크림 같은데 진짜 맛있다. 망고보다 더 맛있어. 망고도 솔직히 맛있긴 한데. 둘 다 구독! 진짜 이 회사 어디지? 오, 빙그레. 꽃보다 빙수를 먹어보신 사람도 있을 거예요. 만약 먹어본 사람은 댓글로 맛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한번 달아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음, 이게 진짜 팥을 싫어하는 사람이 먹으면 조금 어떻게 될지 좀 기대가 됩니다. 좀 일반적으로 팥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찍고 있는 겁니다, 영상. 음, 팥맛이 마트에 있어서 사봤는데요. 망고 맛도 맛있었습니다. 야, 팥맛도 맛있네요. 쓰레기는 꼭. 이 얼음 같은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잠깐만. 근데 얼음도 시원한데 이거 안에 또 젤리 같은 거 있는 거 아니? 역시나 있네요. 그럼 바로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이게 너무 방금 전에 얼린 걸 방금 전에 꺼내가지고 이게 너무 섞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정도만 됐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시식, 시식, 시식 해봐야죠. 그래도 젤리는 많이 분산된 것 같아요. 뭐, 헐, 대박. 한 번은, 한 번은 얼음 소리 나고, 한 번은 젤리 소리 나고, 한 번은 팥 소리 나고. 이거는 얼음 소리만 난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소리가 그렇게 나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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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진짜 팥이 맛있어, 맛있어. 와, 목이 진짜 목이 목이 언 느낌이야. 진짜 쿨하다, 쿨. 진짜 차가워. 그리고 안에가 망고는 노란색이었으니까 음, 뭐 검은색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하얀색이고 얼음이니까 진짜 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말만 하면서 먹으면은 재미가 없나? <clears throat> 쓰레기 저기 있고. 지금 여름철이니까 반바지를 입었어요. 우리 모기장도 있고.
어우, 너무 차갑다. 음, 씹히는 것도 맛있네. 맛있으면 차가워, 맛있으면 차가워, 맛있으면 차가워. 음. 그러면서 심심한데 넌센스 퀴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린을 냉장고 안에 넣는 방법. 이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텐데, 냉장고 문을 연다, 기린을 넣는다, 냉장고 문을 닫는다. 정답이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그리고 음, 음, 세상에서 물건을 가장 잘 파는 동물은? 이것도 잘 알고 있겠죠. 답은 판다입니다. 팔아야죠, 물건을. 그래서 판다. 음, 그 다음 곰돌이푸 아세요? 곰돌이푸? 잠깐만, 이거. 얘가 곰돌이푸예요. 예. 근데 곰돌이푸가 가장 싫어하는 동물은? 이거는 많이 못 맞힐 듯한데요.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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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꿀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지만 답은 아기염소입니다. 아기염소? 온순한데? 왜 그럴까요? 답은 아기염소 여럿이 풀을 뜯고 놀아요. 풀을 뜯고 논다고 해서 푸가 가장 싫어하겠죠, 당연히. 음, 또 연습할 수 있나? 이벨타르 아세요? 포켓몬? 이건 제가 방금 지은 거네요. 잠깐만요. 근데 잠깐만, 내가 무슨 얘기를까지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딱 그 느낌이다. 눈 씻는 느낌. 음, 맛있네요. 근데 이번 영상은 망고도 이렇게 길진 않았었는데 또 하다 그 목이 차가운 거. 어, 이번에 빨리 가시네. 어, 다시 온다. 어, 다시 온다. <coughs> 감기가 걸렸다. 여름이라 빙수는 맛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이거 영상 끝나고 먹어야지. 먹어볼래? 먹을다가 저거 걸로. 그럼 안녕.